S.
렘넌트의 낮 시간, 우리 본문 말씀, 렘넌트 전도학 시간에 주신 말씀인데요. 이 제목이 렘넌트의 낮 시간인데, 렘넌트에게만 낮 시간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모든 성도에게는 낮 시간이 굉장히 중요하죠. 낮 시간이 중요한 만큼 집중해야 되는 것이 한 세 가지가 있습니다. 현장을 가면은 분명히 많은 일들도 있고 만남도 있고 또 문제도 있고 어려운 그런 환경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렘넌트에게도 낮 시간도 중요하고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 특히 우리 중직자들과 산업인들에게 이 낮 시간은 굉장히 중요한 시간입니다. 낮 시간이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니만큼 우리가 허투루 이렇게 저렇게 시간을 허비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 꼭 쳐다보고 반드시 우리 걸로 붙잡아야 됩니다. 그게 뭐냐면은 첫 번째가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 이 기도에 집중을 갖다가 해야 되고, 또 우리 렘넌트라면은 학업에 집중을 해야 되고, 우리 성도님들은 현장에서 이 산업에 분명히 집중을 해야 됩니다. 왜 기도에 집중을 갖다가 해야 되느냐? 기도만큼 중요한 일이 없죠. 기도만큼 중요한 일이 없는데 모든 사람들은 예외 없이 빈 시간, 이 빈 시간에 딴 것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이 빈 시간에 <laughs> 거의 대부분 이런저런 여러 가지 잡다한 얘기들, 다른 생각들, 그런 걸로 그 시간을 허비를 합니다. 쉽게 말하면은 우리의 일상생활에 빈틈을 너무 많이 만드는 거예요. 빈틈을 너무 많이 만들기 때문에 사탄에게 그만큼 빈틈을 많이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어떻게 빡빡하게 살아갈 수 있겠냐 싶지만은 빈틈을 보여주는 만큼 반대로 말을 하자면은 사단에게 공격을 당하는 거예요. 빈틈을 보여주는 만큼. 우리가 빈틈을 보여주는 만큼 사단에게 공격당하지만은 반대말로 하면은 이 빈 시간을 우리가 어딘가에는 분명히 집중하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 집중하고 있는데 그게 좋은 것에 집중하면은 참 다행스러운데 안 좋은 거, 나쁜 거, 다른 거, 틀린 거 여기에 분명히 집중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모르는 사이 어릴 때부터 자라오면서 습관이 된 것이 우리가 기도를 하거나 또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거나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우리가 기도를 한다든지 우리의 산업을 놓고 기도를 한다든지 그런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많은 세상적인 판단하고 헤아리고 선택을 해야 되는 많은 일들이 있기 때문에 기도에 집중하는 것. 또 이 기도에 집중하면서 우리 학업, 렘넌트들이라면 학업, 또 우리 성도님들이라면은 산업에, 우리 중직자들의 산업에 여기에 집중을 갖다가 해야 되는데, 그런데 현실적으로는 그런 여유가 없단 말입니다. 왜 여유가 없겠습니까? 기도에 집중할 수 있는 힘이 없기 때문에. 기도에 집중할 수 있는 힘이 없기 때문에. 기도에 집중할 수 있는 힘이 없기 때문에 많은 시간을 들여서 다른 걸 해왔단 말이에요. 다른 걸 해왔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 생각, 육신 모든 것이 그 다른 것에 우리의 전부를 빼앗겼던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돌려놓자. 어떻게 돌려놓느냐? 기도에 집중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되지 않습니까? 기도에 집중할 수 있도록 만들려면은 우리가 지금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왔을 경우를 볼 때에 가장 좋은 방법이 바로 호흡이다. 호흡. 사람이 마음이 급하면 호흡이 빨라지지. 또 뭔가 선택의 기로에 서면은 호흡이 빨라지지. 그리고 많은 다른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호흡을 천천히 천천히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생각하면서 기도하는 이걸로 우리의 습관을 바꿔야 됩니다. 우리는 대부분 결정적으로 열매를 맺을 때에는 다른 선택을 갖다가 탁 하게 되거든요. 그럼 왜 열매를 맺을 때에 다른 선택을 하게 되느냐? 지금까지 해오던 습관대로 그런 선택을 딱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우리가 정말 기도를 하되 호흡하면서 기도, 또 호흡하면서 우리의 산업, 우리 렘넌트들의 학업, 이 빈 시간을 굉장히 잘 활용을 해야 됩니다.
이 빈 시간을 자꾸 활용을 하게 될 때 우리가 영육간에 여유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clears throat> 올바른 무장을 해야 되겠습니다. 올바른 무장. 어떻게 무장을 갖다가 하느냐. 에베소서 6장 10절로 20절에 말씀에 나타난 것처럼 무장을 갖다가 하되 어떤 무장을 갖다가 하느냐. 구원, 이 구원의 확신, 또 응답의 확신, 또 진리의 확신, 말씀의 확신, 믿음의 확신, 현장의 확신, 소통의 확신, 이 7가지로 확신이 될 때까지, 확신이 들도록 우리가 무장을 하는, 구원의 투구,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구원의 투구. 이 구원의 확신이 우리에게 무장이 되어져야 돼요. 그냥 내가 구원의 확신을 가져라, 그게 아니라 무장이 되어져야 돼요. 그리고 응답의 확신입니다. 우리가 어딜 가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주시는 이 응답으로 확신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전쟁터 나갈 때는 가슴에 흉배를 붙이고, 옛날 같은 경우에는 또 지금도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테러 집단이 어떤 테러를 자행해야 될 때 경찰들이나 무장 경찰들 출동을 갖다가 할 때 그때 가슴에 옛날 말로는 흉배지만 지금은 방탄복을 갖다가 입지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주시는 응답의 확신으로 우리의 마음 상태 다 무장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진리의 허리띠 그랬습니다. 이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가 무장을 해야 돼요. 어느 정도 무장을 하느냐? 확신이 정확하게 딱 있어야 돼요. 내가 이 말씀 들고 현장에 가면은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이다. 이 진리의 말씀으로 확신이 딱 분명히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서 이 확신이 내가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의 언약을 확실하게 붙잡는 말씀의 칼이 필요합니다. 이 오른손에는 또 왼손잡이 같으면 왼손에, 오른손잡이 같으면 오른손에 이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진리로 무장을 갖다가 하는데 이 말씀이 언약이 돼요. 나에게 이 언약이 될 만큼 이 말씀으로 무장을 정확하게 해야 돼요. 그러면서 믿음의 방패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을 하고 믿음을 가지고서 분명하게 확신하는 가운데에 현장을 나가야 돼요. 그렇죠? 그러면은 현장에 또 나갈 때에는 뭐가 필요합니까? 평안의 복음에 예비한 신발이 필요합니다. 평안의 복음에 예비한 신발. 신발은 우리가 불편하면 움직일 수 있겠습니까? 이게 어린아이들이 빨리빨리 자라니까, 그러니까 신발이 어떤 때는 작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발가락을 이렇게 오므려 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구기지요. 구겨서 불편한 신발을 갖다 신고 학교도 가고 친구들하고 놀고 이러면은 얼마 못 놀고 또 뭐 얼마 가지를 못한단 말입니다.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현장을 갈 때는 내게 확신이 들 만큼, 그만큼 중요한 말씀, 이 평안의 복음, 이 복음으로 무장을 정확하게 하고 가야 된다. 언약이 분명해야 돼요. 또 믿음이 확실히 생길 만큼 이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가 굳건한 무장을 하고 가야 된다. 그러면서 소통입니다. 소통. 어느 정도의 소통이냐? 하나님과 내가 소통을 갖다가 하게 되면은 이 하나님과 나 사이의 소통이 2, 3, 7을 움직일 만큼 그만큼 소통의 확신이 있어야 돼요. 2, 3, 7을 움직일 만큼 소통의 확신이 있어야 된다는 말이 어떤 의미겠습니까? 2, 3, 7이 내게 몰려올 만큼, 2, 3, 7과 2, 3, 7이 왔을 때에 내가 그 사람들에게 분명한 확신을 줄 만큼 그만큼 소통의 확신이 하나님과 나 사이에 있어야 돼. 내가 가진 응답이 분명하게 있어야 돼. 내가 가진 믿음으로 이 사람들을 확실하게 변화시킬 만큼 확신을 갖고 있어야 돼요. 그 말씀이 어떤 말씀이겠습니까? 이걸로 분명하게 무장을 하고 현장을 가야 돼요. 이걸로 분명히 무장을 하고 우리의 렘넌트들이 학업을 하게 될 때 그때 만나게 되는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있죠. 어려움들도 있습니다. 문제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을 수용할 수 있을 만큼 그만큼 중무장하면 된다. 그 모든 것을 초월할 수 있을 만큼 무장하면 된다. 어떻게 하면은 수용하고 초월할 수 있겠습니까? 구원과 응답과 진리와 말씀과 믿음과 현장과 소통에 그런 확신이 있을 만큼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때그때 주시는 답을 찾으라.
답을 찾아요. 우리가 이 답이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답을 얻게 되면은 그러면은 수용할 수 있습니다. 관용할 수 있습니다. 용납할 수 있습니다. 사랑할 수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어떻게 사랑할 수 있겠냐 싶지만은 초월하는 거지. 그래서 현장에 하나님 주시는 분명한 답을 가지고 가는 것이다. 그러면 우리가 그 현장에서 어떤 사람이 되겠습니까? 증인, 증인. 그렇죠. 이런 중요한 응답들, 이거를, 이 비밀을 무시기도로 우리가 계속 누리고 있으면은 어려운 문제를 탁 만납니다. 어려운 현실을 탁 만납니다. 그러면은 거기서 하나님 주시는 답이 있습니다. 하나님 주시는 응답이 우리에게 옵니다. 그게 뭡니까? 오직, 유일성, 재창조. 이 답들이 우리에게 하나씩 하나씩 오게 된다. 하나님 주시는 답이기 때문에 그 어떤 누구도 우리에게서 뺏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에게서 절대로 뺏을 수가 없습니다. 로마서 8장 31절에서 39절. 우리에게서 이 하나님의 사랑에 의해서 우리를 그 어떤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다. 아무도 우리가 가진 이 복음을 막을 수가 없다. 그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237을 변화시키고 세상을 변화시킨 그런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축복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다. 어느 정도로 확실합니까? 우리의 미래가 보일 정도로 확실하게 주시는 것이다. 이게 무시기도의 비밀입니다. 하나님 주시는 응답 중에서 최고의 응답이 뭐겠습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응답을 만약에 주신다면 최고의 응답이 뭐겠습니까? 우리 내일 수요예배 때 함께 나눌 말씀입니다만은 24, 24. 우리 정말로 393의 언약 붙잡고 실제 이 축복을 누리는 기도가 되어진다면, 그렇다면 그게 우리에게서 최고의 응답. 바울 같은 경우에는 빌립보서 3장 8절에서 20절에 모든 것을 8절에는 배설물로, 모든 것을 오히려 배설물 정도가 아니라 해로 여긴다. 내가 이 393의 축복을 24 누리는 응답을 받는다면, 이 응답을 축복으로 누린다면, 그렇다면 그 어떤 무엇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놀라운 축복을 빼앗아갈 수 없다. 이렇게 이 어마어마한 기도 응답의 축복 속에서 찾겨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달란트.
아이들 말로, 렘넌트 말로 달란트인데 우리에게는 오직이 오는 겁니다. 오직. 그치? 이거 절대로 안 하면은 안 된다. 오직이 오는 겁니다. 오직이 올 때 하나님은 여기에 유일성의 응답을 쏟아붓는 것입니다. 유일성의 응답. 아무나 할 수 없어요. 나만 할 수 있어요. 그런 전문성 있는 축복과 응답을 우리에게 쏟아붓는 것입니다. 이 축복을 우리 교회가, 우리 성도님들이, 우리 중직자들과 산업인들이 받으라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현장에서 이런 문제, 저런 문제, 그런 어려움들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현장에서 기도만 해야 되느냐? 그 말이 아니죠. 하나님은 393의 언약적 축복을 가지고서 현장에서 이 기도의 비밀을 계속해서 누리라. 현장에서 이 기도의 비밀을 계속해서 누리고 있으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하실 일이 재창조의 역사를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이 귀중한 축복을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이 어려운 문제를 다 만나면 이전에는 힘들다, 어렵다, 왜 이런 게 왔을까, 낙심하고 갈등하고 그걸 문제 삼고 그렇게 했지 않습니까? 오히려 그럴수록 좋습니다. 왜냐? 이 어려운 문제가 생각날 때마다 393의 축복을 누리는 것이다. 힘이 없으면, 영적인 힘이 없으면 못 누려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힘을 주셨잖아요. 내게 감당할 수 없는 사건이 탁 터졌습니다. 그 사건은 24 우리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24 우리를 지배하지 못하도록 만들어라. 그 말이에요. 이 393의 축복을 가지고서 24 지배해라. 우리 보고. 현장성, 이 귀중한 놀라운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으니까 오늘 이 시간 저 여러분들이 이 축복 속에서 하나님의 영원한 응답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합심해서 통성으로 한 1, 2분간 간절히 우리 자신을 위해서 말씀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다가 또 자유롭게 한 15분에서 20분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퇴장하시면 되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